네 뱃속에 애가 너만 닮았으면 그게 우리 집 애인지 누가 알아? 그 말 듣고 내가 지금 뭘 들은 건가 싶었어요. 시댁 식구들 다 모인 자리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임밍아웃을 했어요. 초음파 사진을 보여줬죠. 인매는 저 닮은 것 같지 않아요? 순간 신우가 웃으며 어머, 언니 닮았네 했고 남편도 어 라인이 완전 너네 하고 웃었어요. 다들 훈훈했죠. 딱 거기까진. 시어머니가 떡 한 조각 드시더니 한마디를 굳이 거드시더라고요.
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니 닮았다는 말은 이제 그만해라. 진짜 니 닮았으면 애 아빠가 우리 아들이란 증거가 어딨니? 요즘 세상에 얼굴만 닮았다고 믿어야 돼? 아니 제정신인가요? 이게 며느리한테 할 소린가요? 남편만 믿고 시집온 내 잘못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붕어빵 나와도 친자 인정받아요.